안녕하세요. 아임닥터 임창락입니다. 오늘은 반응성 세포 변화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반응성 세포 변화는 자궁경부암 검사 결과 중에 나올 수 있는 일부이죠. 반응성, 그러니까 어떤 자극에 대한 반응 때문에 세포가 변한 상태라는 얘기인데, 이게 어떤 분들은 정상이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뭐 그냥, 그냥 이런 건 누구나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넘기시는데, 과연 반응성 세포 변화라는 그런 진단명이 왜 생겼을까요? 아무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그냥 정상인데 뭐하러 반응성 세포 변화라는 진단명까지 만들어가면서 그걸 검사 결과지에 올려놓을까요? 분명 뭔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죠? 자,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을 보시면은 여기에 자궁경부암 검사인데요. 네거티브라고 되어 있으면 이형성 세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형성 세포나 암세포가 없다, 그런 표현이니까 이건 정상이다 라는 표현인데, 밑에 보면 Reactive Cellular Changes, 그래서 이걸 알씨씨라고 부르기도 해요. 알씨씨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게 반응성 세포 변화라는 뜻이죠. 이렇게 반응성 세포 변화는 정상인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세포 모양도 그다지 뭐 많이 이상해 보이진 않아요. 물론 중간에 핵이 약간 커지거나 하는 단순한 변화 양상들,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아주 큰 변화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영구적인 어떤 유전자의 변형이 아니라 일시적인 변화라는 얘기예요. 일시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에는 뭐 질염이라던가 아니면은 호르몬 변화가 너무 급격하다던가 이런 것들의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하여간 그런 자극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세포가 변한 상태, 그게 반응성 세포 변화입니다. 그런데 어떤 연구를 해봤냐면, 과연 반응성 세포 변화가 괜찮을까? 그런 궁금증이 있어서 연구를 진행해봤던 게 있어요. 그 연구에서 뭘 했냐면, 그 처음 자궁경부암 검사를 시행했던 분들 중에서 반응성 세포 변화를 받았던 분 천 명이랑 그 다음에 좀 이상 소견이 있어요. 뭐 자궁경부 이형성증 소견이에요. 이렇게 받았던 분 천 명을 모았어요. 그렇게 이천 명을 두고 한 일 년 정도 뒤에 다시 검사하러 오세요 하고 일 년 뒤에 어떤 결과를 받았을지를 두 그룹에서 비교를 해봤던 거죠. 그 결과가 여기 나와 있는데, 제가 좀 크게 써놓은 게 삼 점 구 퍼센트와 일 점 육 퍼센트. 뭐 대충 아시겠죠? 삼 점 구 퍼센트라는 거는 알씨씨, 그러니까 자궁경부암 검사에서 반응성 세포 변화를 받았던 분들 중에 삼 점 구 퍼센트는 자궁경부 이형성증 소견, 이상 소견을 받았어요. 일 년 뒤에. 그런데 정상이었던, 알씨씨가 없던, 반응성 세포 변화도 없었던 분들 중에서는 일 점 육 퍼센트가 이상 소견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연구에서는 반응성 세포 변화를 받으면 그래도 정상이었던 분들보다는 이형성증이나 자궁경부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그러면 반응성세포 변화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잖아요. 그쵸? 분명히 정상적인 분들, 아무것도 없다라고 판정을 받았던 분들에 비해서는 자궁경부 이형성증이나 이상소견을 받을 확률이 더 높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보통 이런 반응성 세포 변화를 나타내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은 질염이에요. 질염이 지금 여기 보시면은 분비물도 이렇게 쭉 흘러나오고 있죠. 염증이 진행 중이니까 이 바닥 표면도, 그 자궁경부 표면도 이렇게 빨갛게 충혈되어 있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여기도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에요. 자궁경부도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뭔가 변화가 생겨요. 그게 반응성세포 변화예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자극이 되고 계속 뭔가 자궁경부를 가만두지 않고 계속해서 뭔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바이러스가 똑같이 감염돼도 질염이 그렇게 계속 반복되면서 자극을 주면 바이러스가 활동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자궁경부 안쪽을 좀 안정적으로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걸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일 번은 자궁의 순환이에요. 순환을 잘 되게. 오랫동안 앉아있는 거 안 돼요. 꽉 끼는 옷 자주 입는 거 안 돼요. 대신에 자주 걷고 좀 빠른 걸음, 빠르다 싶은 정도의 걷기 운동을 자주 하시면은 골반이 움직이면서 골반강 내의 순환이 많이 개선돼요. 순환이 개선된다는 건 이런 그 자궁 경부나 아니면은 질벽 쪽으로 깨끗한 산소, 충분한 영양분을 계속해서 공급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것도 자궁 면역력을, 면역력을 높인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건강한 상태를 계속 유지한다면 반응성 세포 변화도 잡히지 않는 건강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였냐면, 반응성 세포 변화는 정상이에요. 정상 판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일시적인 변화가 있는 상태예요. 그게 계속해서 지속된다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실제로 통계적으로 봐도 정상이었던 분들보다 반응성 세포 변화가 있었던 분들이 이상 소견을 받을 확률이 더 높더라. 그러니까 뭔가의 관리가 필요한 거고, 그 관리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질염이 더 적게 걸리도록, 아니면 호르몬 변화가 더 적도록 그렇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순환을 개선시키는 거다. 그 순환을 개선시키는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순환 개선이나 자궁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들에 대해선 제가 앞선 영상에서 어, 자궁 면역력 높이는 방법, 이런 영상들을 많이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 보시거나, 아니면 요새 이런 얘기들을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 영상도 참고해 보시면 좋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걸 참고하면서 건강관리를 꼭 하시는 게 반응성 세포 변화에 대한 관리와 치료이다. 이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드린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